여러분, 기네스북 실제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혹시 기네스북을 만든 회사가 그 유명한 흑맥주 기네스가 만들었다는 사실도 알고 계셨나요? 아니, 이 맥주 회사가 왜 뜬금없이 세계 최고 기록을 담은 기록책을 만들었을까요? 이 기네스북은요, 고객을 자석처럼 끌어당기고 한 번 온 손님을 절대 떠나지 못하게 만드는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lock-in 전략 중 하나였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광고비를 거의 안 들이고 우리 가게, 우리 회사의 고객들을 충성스러운 팬으로 만들고 그 고객들이 계속해서 스스로 지갑을 열게 만드는 법을 확실하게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야기는 1951년 아일랜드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기네스 맥주 회사의 대표가 친구들과 함께 새 사냥을 나갔어요. 그리고 한참 사냥을 즐기던 중 기네스 창업자가 이 골든 플로버라는 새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아쉬운 마음에 친구들과 술 한잔 기울이는데 이런 논쟁이 붙은 거죠. 아, 이 새 진짜 빨랐는데 이거 유럽에서 가장 빠른 새 얘가 아니었을까? 라고요. 근데 옆에 있던 일행이 끼어들면서 아니야, 이 뇌조라는 새가 더 빠를걸? 이라며 둘이 막 논쟁을 했다고 해요. 사업가였던 기네스 창업가는 이 사소한 논쟁에서 엄청난 사업 기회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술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로 갑론을박을 하는 사람이 우리 말고도 엄청 많을 텐데 이런 궁금증을 확실하게 해결해주는 책을 우리 기네스가 만들면 어떨까라고요. 이 아이디어가 바로 기네스북의 시작이었습니다. 단순히 신기한 기록 모음집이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사람들이 이 술집, 이 펍에 모여 기네스 맥주를 마시면서 즐겁게 떠들 수 있는 이야기거리를 제공하고 계속해서 기네스를 마시게끔 아주 치밀하게 계획된 홍보 전략이었던 겁니다. 기네스 창업자가 파고든 인간의 본능은 바로 인정 욕구와 경쟁 심리였어요. 세상에서 가장 대단한 이라는 타이틀을 공식적으로 인증해 줌으로써 평범한 사람들에게 인정 욕구를 일으켰고요. 그러자 사람들이 기네스라는 이름을 얻기 위해 스스로 경쟁하고 도전하며 자연스럽게 기네스라는 브랜드를 전 세계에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기네스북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알아서 기네스에 움직이는 광고판이 되어준 거죠. 1955년 8월 처음 인쇄한 이 첫 기네스북은 1000부가 동시에 동이 나왔고요. 그해 크리스마스에 영국과 아일랜드에서 최고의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책이 팔릴 때마다 사람들이 기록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기네스라는 브랜드가 사람들 머릿속에 각인되었다는 점이고, 그리고 펍에서 이 책을, 이 기네스북을 읽으면서 당연히 이 기네스를 찾는 현상이 자연스럽게 이어졌죠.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다음 날에도 기네스북을 읽을 때는 기네스를 마시게끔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럼 이 기네스의 전략을 대한민국에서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간단해요.
펜과 종이 한 장이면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이미 이 디진다 돈가스가 이 스킬을 제일 잘 활용하고 있죠. 우리 가게, 우리 회사만의 기네스북, 즉 명예의 전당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치킨집 사장이라면 가게 한쪽 벽면에 이런 거 붙여 놓을 거예요. 이번 달 최다 주문 뭐 땡땡 고객님, 배달 없이 포장만 뭐 몇 회 주문한 우리 동네 치킨 단골 뭐 땡땡님, 지금까지 가장 많이 시켜 드신 땡땡님, 이런 식으로요. 명예의 전당에 이름이 올라간 고객은 단순한 고객 손님을 넘어서 우리 가게의 역사가 되는 거예요. 엄청난 소속감과 자부심을 느끼고 다른 가게로는 절대 떠나지 않는 충성 고객이 분명 될 겁니다. 이런 전략을 쓰는 게 기네스뿐일까요? 아니요. 장난감 회사 레고도 비슷한 전략으로 고객을 사업의 일부로 만들었습니다. 레고 아이디어스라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전 세계 팬들이 직접 이런 레고 제품 만들어주세요 라고 아이디어를 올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그 아이디어를 보고 투표를 해서요, 1만 표 이상 투표를 받으면 레고 본사에서 실제 제품 출시를 검토합니다. 그리고 만약 그 제품이 출시로 이어지면 아이디어를 낸 사람에게 판매 수익의 일부를 로열티로 지급하고 있어요. 기네스와 동일하게 고객 참여를 유도해서 자연스럽게 단골을 넘어 사업의 일부로 만드는 대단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기네스와 레고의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점은 명확합니다. 고객을 내 사업의 주인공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동네 작은 음식점을 하신다면 신메뉴 개발할 때 단골 손님 몇 분을 모셔놓고 신메뉴 개발위원회 같은 걸 만들어 보세요. 함께 시식도 하고 이름도 같이 짓는 겁니다. 그리고 출시할 때 단골 고객 뭐 땡땡님과 함께 개발한 메뉴라고 홍보하는 거예요. 동네 장사니까요. 그 고객은 우리 가게의 가장 강력한 홍보대사가 되어줄 겁니다. 고객의 참여를 이끌어내고요. 그들의 스토리를 우리의 사업 콘텐츠로 만드는 순간 고객은 절대 우리를 떠나지 않을 거예요. 고객을 단지 돈을 내는 사람으로만 생각하면 그 관계는 딱 거기까지예요. 하지만 고객을 우리 사업의 역사에서 함께하는 주인공으로 만드는 순간 대표님의 사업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팬덤을 얻게 될 겁니다. 실제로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수많은 다른 대표님들은 지금 이 순간에 자신만의 방식으로 고객과 역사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대표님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떤 기발한 아이디어로 매출을 끌어올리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제가 남겨놓은 커뮤니티 링크 들어오셔 함께 매출을 끌어올려 봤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수준 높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